내려와. 내려와. 아들.
이거 동요예요?
아직도 안 내려와?
구윤우 내려오세요.
아, 안 해요.
윤우 우유 먹자.
그렇게.
가자 이제.
아, 누나 속상해.
윤우야.
구윤우 내려오세요.
코딱지는 왜 파고 있어?
이요, 바비야.
구윤우.
바비야, 바비.
코 파고 있잖아.
구윤우. 너 그렇게 하면 너 모를 줄 알아?
너 숨어서 코 파지?
구윤우.
윤우야. 윤서도 불러봐.
준이야.
까꿍 해봐.
까꿍.
왜 속상해?
아야.
윤우야. 아이고. 엄마 우유 가지러 가는데. 왜 삐졌어? 아빠 혼나서 화났구나. 가자. 엄마 왔네.
윤우야. 윤우야.
여기 있다 이거. 우유 먹자 가자.
윤우야, 너 왜 이렇게 서럽게 울어?
화났다. 윤서 치카치카 했잖아.
아니다, 꼬쟁이고.
윤우야, 알았어. 아빠 미안. 윤서 아빠 미안. 윤우야, 아빠 미안. 가자. 자러 가자. 아빠 미안해.
가자 윤우.
윤우 이제 가자. 윤우야, 가자고. 그럼 아들 계속 거기 있을 거야? 아들 안녕. 아들 안녕. 아들 안녕. 아빠 갈게. 안녕. 윤우 안녕. 윤우 안녕. 윤우야. 가자. 알았어. 아빠 미안해. 가자. 아, 아빠 미안해. 윤우야 미안해. 아빠 가자. 윤우야 가자. 알았어. 미안해.
가자.